그럼 못 만들지 그럼. 됐어요. <laughs> 피 찼으니까 어느 정도 차, 찼으니까 갑시다. 어, 매머드 찾으러 갈게요. 보자, 매머드. 바로 코앞에 좀 있어라. 저기 있다. 제발. 아, 다에오돈 또 건드려, 매머드를. 이십사, 사, 십삼, 사. 왜 이러냐. 와, 왜 그러냐, 니들. 유티라는 여기 또 있어. 얘들 살았네. 삼십팔. 그래, 삼십팔 정도만 돼도 되거든요. 카르노 육십. 아깝다. 어, 죽었네. 죽어버렸네. 여기 있다, 매머드. 유티라노스. 아, 유티라노스 왜 이렇게 많아졌대, 진짜. 매머드 사십칠짜리. 얜데요. 아, 너 떨어져. <laughs> 어, 매머드 여기 떨어져. 어, 떨어져서 살아 좀. 알파는 여기도 있네. 오, 떨어졌다 진짜. 오, 다 떨어졌어. 늑대. 매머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세요. 죽었네. 아, 여기도 있다. 보자. 오, 사십오. 다에가 레벨이 너무 높은데 잡을 수 있지? 어, 피 다 깎였어. 매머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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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다, 너다. 진짜 너밖에 없다, 진짜. 너다. 제발 이겨. 이겨. 죽여. 얘 죽여. 죽여. 아, 피가 안 깎여. 피 채우고 있어, 지금. 다에를 내가 한 대 살짝 때려주면. 봐봐. 이러면 이겨? 못 이겨? 그래도 못 이겨? 이러면 제발 이겨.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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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이기죠? 에라이. <laughs> 에라이 진짜. 어... 좋아. 좋은 거 얻었다. 좋은 거 얻었다. 좋은 거. 아주 좋은 거 얻었다. 좋았어. 다시 가보자. 이거 안 되겠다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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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다른 건 몰라도 매머드는 데려가야 돼요. 지금 랩터 잘 따라오자. 랩터야. 뭔 소리야 이거. 여기로 와. 가자. 가자 랩터야. 테러버드 왔었네. 죽여.
야, 육십짜리였어. 아까워. 가자, 랩터. 올 수 있지, 여기. 그래. 와우! 레벨 몇? 레벨 몇? 레벨 몇? 레벨 몇? 사. 어휴, 렉스야, 렉스야. 죽어. 막 다 내꺼. 좋았어. 어디서 왔대, 근데? <laughs> 아, 랩터는 죽지 마, 너. 다시 가자. 어, 나 도에 얻으면 도에로 돌 캐고 나서 여기 난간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laughs> 어, 얘들 자꾸 삐져나와서 너무 귀찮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우선 가자. 됐어요. 다시 갑시다. 괜찮아, 여기. 어, 밤 되면 죽을 건데 괜찮아요. 아직 낮이라서. 여기, 여기. 여기가 좀 괜찮죠? 좋았어. 여기서요. 가자. 가자. 어, 아니, 오일이다. 와, 오일, 오일 있어, 오일. 아, 여기, 아, 여기 진짜. <laughs> 미치겠네. 보자, 안킬러. 너와 할 일이 많다. 가자. 이거 깨고. 좋아. 이러면 내가 배를 댈 수가 있을 거예요. 됐다. 오일 캐러 가자. 야, 야, 바로 앞에 있어. 어, 끝내주죠, 이거. 오일. 오일. 좋았어. 백 개 살짝 모자란데, 백 개면. 어우, 더 내려가지 마. 올라가, 이제. 춥다, 춥다, 춥다. 나 또 춥다. 또 죽어, 또 죽어. 올라가, 올라가. 됐어. 어, 됐어, 됐어. 아, 됐다, 오일. 오일부터 좀 세팅을 할게요. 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고기 충분하고, 스파크 파우더 어딨어? 여기, 됐어. 여기 이렇게 네 개, 오일. 오일 네 개, 고기. 고기도 너 아니다. 네 개 됐다. 이렇게 하나 됐어. 나 먹을 거 고기 내놔. 너도 너도 내놔. 됐어요. 다시 찾아볼게요. 아니, 배 대야지 참. 됐다. 진짜 됐다. 제발 매머드 한 마리만 있어라. 아니, 이 보급은 이거나 먹을 수 있을 텐데. 얘가 삼십오짜리인가? 얘가 삼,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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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었다. 야, 철기둥 좋았어. 저놈은 진짜 없는 데가 없어. 미치겠네. 유티라노스 때문에. 왜, 아니, 저놈을 왜 저렇게 많이 나오게 했을까요? 진짜? 구, 사, 뒤져 그냥. 야, 늑대랑 검치호랑 난리 났어. 다에오돈 만렙이다. 저기 있다. 오, 니들 싸움 좀 한다. 다에한테 이겼네. 봐봐. 십오, 사십. 어, 얘다. 아까 그놈이죠, 이놈. 됐어. 이놈 데려가면 됐어. 너 가자. 어, 우선 다에 죽여. 다에 레벨이 높다. 다에가 레벨이 높다. 야, 나 얼어 죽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그래서 얼른 죽여, 다에. 너 떨어져. 됐다. 너 나 따라와. 매머드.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어, 됐다. 너 가자. 매머드 가자. 이쪽이야, 이쪽. 어, 이쪽. 너 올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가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거기 잠깐 있어봐. 나 피 좀 채우고 올게. 피 좀 채우고 얘들 정리를 좀 해야 돼. 매머드가 여기 왔다가 안 들어가고 이놈들한테 가버리면 얘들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좀 떨어뜨려 놓고. 랩터 따라와. 가자. <gasps> 오일 여기 있다. 아, 오일 있다. 오일 있다. 여기 이거 다 오일이야. 와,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좋았어. 얘도 오일인가? 나 죽어.
얘는 오일이 아니네. 어, 오일. 좋았어. 니들 여기서 있어. 어, 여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 죽어, 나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랩터 왜 따라와? <laughs> 랩터 왜 따라와? 있어봐. 랩터는 안킬로 따라다녀. 됐어. 나 죽어, 나 죽어. 살자, 살자, 살자. 죽었다가 다시 깨는 게 더 빠른가? 죽여, 얼른. 아니, 또 나오니까 죽으려고 하니까 또 안 돼. 어, 됐어, 됐어. 죽어. 밤 되기 전에 저놈 데려와야 되는데 진짜 저놈이 오늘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어요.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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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어, 옷 입어, 옷 입어, 옷 입어. 추워. 됐다, 가자. 테라야, 가자. 가자. 어디 있어, 매머드. 어디 갔어? 따라오지 마, 죽어. 아, 너 왜 그래? 어, 좀 죽어, 죽어. 아르젠. 왜 그러냐? 뒤질라고. 아유. 한 입에 안 없어져. 매머드 어딨어, 매머드. 어디 갔어, 아까 그놈. 얜가? 너야? 너, 너네, 너네, 너네. 가자. 가자. 좋은데 가자. 좋았어. <laughs> 됐다. 가자. 얘 뭐야? 오, 얘. 안 움직이지? 됐다. 그러면 <laughs> 그렇다면 아, 여기서 안 보여. 아, 나 또 죽어. 밤 됐어요. 큰일 났네. 너 뭐야? 얘 뭐야? 어어, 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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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야, 너, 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착해, 착해. 야, 착한 것 봐. 와. 야, 언제 왔어? 진짜 착하네. 얘가 갇혔으면 좋겠는데요. 어. 봐봐. 어, 안 돼. 야, 안 올라와. 죽고 일어나면 그때 할게요. 어, 가둬놓기만 하면 돼. 죽어, 얼른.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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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됐어요. 다시 갈게요. 됐다. 너 제발, 제발 들어가자.
똑바로 와, 똑바로. 들어와. 들어와봐. 와, 안 오죠. 어디 낄 데가 없나? 여기 낄 것 같은데, 여기. 어. 들어와봐. 올라와봐. 잘한다. 들어가, 이제. 어, 들어갔죠? 제발 껴있어. 갇혔죠, 저놈. 위쪽에 있지? 어, 됐어, 됐어. 어, 이제 됐다. 어, 우선 시체부터 찾을게요. 여기 있다. 어, 찾았다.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찾았어. 됐어, 됐어. 어, 우선 횃불부터. 안 되죠. 아, 피 깎이는 속도 봐. 어, 일 초에 일씩 깎이네. 됐다. 해 뜬다, 해 뜬다. 됐다, 됐다. 근데 얘 어디 갔어? 저기 있죠. 와, 그럼 오늘 결국 뭐야? 안킬로 한 마리, 랩터 한 마리, 매머드 저거 성공하면 매머드 한 마리. 와, 이걸 다 못했어. 야, 애초에 도해랑 어, 나는 진짜 한 시간 안에 다 빨리 끝을 내고 놀려고 했었는데, 야, 이걸 못했어. 됐다. 이제 안 춥다. 가자. 조지러 가자. 아유, 아니 여긴 춥다. <laughs> 아직 아니다. <laughs> 아직 춥다. 아니 영하 육 도잖아. 왜 피가 깎여. 영하 육 도인데. 아, 이상한 게임이야 이 게임. 됐나? 됐나? 아직 안 됐죠? 아니 더 추워졌어. 더 추워졌어. <laughs> 야, 뭐 하지 말란 소린가 이거? 큰일 났네. 철은 있어. 가죽 섬유도 있어. 털가죽. 이번에 죽으면 털가죽 얻어서 이거 만들어 입을게요. 가죽 옷으로 이걸 못 버틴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 와, 털가죽. 저놈을 잡아야 돼. 우선. 아니, 너 털가죽 있어? 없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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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뜯어, 뜯어, 뜯어. 야, 털가죽 여섯 개 나왔다. 와, 말도 안 돼.
이거 작전 바꿀게요. 어, 작전 바꿉시다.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그냥 죽기 전까지 이놈한테 마비 와서 그냥 쏠게요. 그게 빠르겠다. 가, 너 가. 너 가만히 있어. 박어, 박어. 어, 대가리에 박어. 야, 왜 이러냐. 왜 그러냐. 여기 아니야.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와, 여기. 어, 저 멍청한 놈. 어디 갔어? 여기 있었어. 와, 검치호는 뭐야, 저거. 와, 뭐하냐, 너. 죽어, 너. 됐다. 여기 못 넘어오나? 또 와봐, 여기. 여기서 해봐. 여기 괜찮네. 들어오세요. 매머드님, 오세요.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못 들어온다. 와, 여기다. 와. <laughs> 야, 뭐하는 짓이야, 이거. 벌써, 벌써 깎였어. 마비. 어. 아유. 됐다. 와, 이렇게 빨리 끝나는 걸 여태 뭐 했어. 미치겠네, 진짜. 와. 이렇게 빨리 끝날 거를 갖다가. 아유, 뭔 짓을 한 거야, 여태 진짜. 일어나자. 됐다. 봅시다, 이제 매머드. 매머드 안장은 저기서 하겠지. 됐어요. 아, 아, 아우, 싫어, 싫어, 싫어. 안장. 매머드. 내조, 가죽, 섬유. 섬유가 없네. 섬유 좀 캐자. 나, 낫 안 들고 왔나? 낫을 안 들고 왔어? 여기 있네. 됐어. 봐봐, 봐봐. 한참 걸리네요, 한참. 음, 그러면 보급 먹고 집에 갈 준비를 할까요? 오일이 저쪽에 더 있을 테니까 오일 좀 캘게요. 어, 저기 있어, 오일. 잘한다. 오일 캐자, 오일. 그렇지. 어, 근처에 또 오일이 없을까요? 어, 없어 보여. 안 보여. 음, 돌캐. 구십 돌캐. 돌캐고. 좋았어. 영하 이 도인데 피가 아직 깎이네요. 그 게임 뭔가 이상해, 이거. 야, 니들 뭐야? <laughs> 니들 다 뭐야? 오십육이다. 와, 아까워. 어, 너는 아까운데 못하겠다. 더 이상은 못하겠다. 얼른 가자. 어, 다 됐다. 팔십팔 퍼센트다. 어. <laughs> 어, 됐다. 어, 여기 문이나 닫어. 문 닫아, 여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야, 또 이거 온도 또 안 되죠, 이거. 와, 아니야. 아예 사라졌어, 이제. 이 게임 이거 뭔가 이상해요. 음, 온도는 진짜 너무 이상해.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인내를, 이거 수치를 좀 올려서 이걸 오십 이상 올려버리면, 그러면 그건 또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천 원만 입고 다녀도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럴 거야. 그렇게 돼버리면 또 재미가 없어. 음, 이 온도는 어떻게 밸런스를 좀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와, 일어났다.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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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얼른, 얼른, 얼른 가자. 어, 다 필요 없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거기, 어, 딱 앉아있어. 갑시다. 어, 끝났어. 야, 가자. 아, 너 또 어디 갔어, 디몰? 어, 거기 있어. 음, 보이네, 디몰포도. 갑시다. 설마 가는 길에 고래 나오는 거 아니겠죠? 어, 하지마. 진짜 하지마.
음, 근데 배 진짜 너무 느리다. 얘보다 한 단계 빠른 배 있죠? 그 나무 배. 그 배에다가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한번. 아, 오늘 진짜 도해를 못 얻었다는 게 되게 아쉽네요. 디몰 삐져나와 있어 지금. 여기. 아유, 들어가 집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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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멀리 멀리 가지마. 고래 온다 고래. 이제 질러, 여기서 질러가면 괜찮으려나? 물속 한번 봐봐. 봐봐 봐봐. 고래 있나 봐봐. 저놈 고래인가? 어어어어, 알파, 알파 메갈로돈. 야, 알파가 두 마리가 있어. 야, 미쳤네. 됐어. 다 건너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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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제가 이거 순서를 잘못 잡은 건 아닐 텐데요. 어, 너무 안 도와주네, 게임이. 눈지역에 그리고 유티라노스는 왜 그렇게 많은 거죠? 그놈들이 그렇게 많아버리면, 야, 여기 나무 없는 것 봐. 와, 됐다. 와, 됐다. 야, 배 크기가, 와, 좀 차이가 나죠? 이렇게 지어 놓으니까. 어, 봐봐. 어, 얘는 되게 초라해 보이는데, 야, 음. 얘를 어떻게 뒤쪽에, 앞쪽은 진짜 상관이 없어요. 앞쪽은 진짜 상관이 없는데, 아, 앞쪽도 상관이 있지. 어, 여기, 여기다가 더 이상 증축이 안 됐죠. 뒤쪽만 진짜 어떻게 한 칸이 물러지면, 뒤로 한 칸만 물러지면 되는데, 얘처럼 이렇게. 와, 어, 정말 힘들었네요. 얘들 데려오는데. 어, 그리고 도해는 구경도 못했어. 어디 다 숨었나 모르겠어요, 그놈들은. 네, 그럼 다음번에, 어, 도해를 제가 방송을 녹화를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도해 잡을 때는 녹화를 하겠죠. 제가 뭔가 또 자질구레한 것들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어, 그때 할 때 만약 도해를 발견한다면 그때는 방송을 녹화를 할 테고요. 아니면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와서 도해를 찾자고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